아미타불 청정법신 금빛으로 찬란하고 거룩하신 상호광명 짝할 이가 전혀 없네. 아름다운 백호광명 수미산을 둘러있고 검고 푸른 저 눈빛은 사해바다 비추시며 광명 속에 화신불이 한량없이 많으시고 보살대중을 교화함 또한 그지없나이다. 중생제도 이루고자 48원 세우시고 구품연대로 중생을 피안으로 이끄시네. 정토다라니 나무아미다바야 다타가다야 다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미리다 십담바비야 미리다 비가란제야 미리다 비가람다가미 가가나 지다가니 사바 나무아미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야타 미리 도바비야 미리다 십담바비야 미리다 비가란제야 미리다 비가란다가미 가가나 지다가니 사바. 아미타불 청정법신 금빛으로 찬란하고 거룩하신 상호광명 짝할 이가 전혀 없네. 아름다운 백호광명 수미산을 둘러있고 검고 푸른 저 눈빛은 사해바다 비추시며 아미타불 청정법신 금빛으로 찬란하고 거룩하신 상호광명 짝할 이가 전혀 없네. 아름다운 백호광명 수미산을 둘러있고 검고 푸른 저 눈빛은 사해바다 비추시며 광명 속에 화신불이 한량없이 많으시고 보살대중을 교화함 또한 그지없나이다. 중생제도 이루고자 48원 세우시고 구품연대로 중생을 피안으로 이끄시네. 나무서방 극락세계 대자대비 아미타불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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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역장 근본 득생 정토다라니 나무 아미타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야타 미리 아미리다 십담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비가란다카미 가가나 지다다리 나무아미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아타 미리 도바비 아미리다 싯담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비가람다가미 가가나 지다다리 나무아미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아타 미리 도바비 아미리다 싯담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비가람다가미 가가나 지다다리 사바.
도바비
아미타불 청정법신 금빛으로 찬란하고 거룩하신 상호광명 착할 리가 전혀 없네. 아름다운 백호광명 수미산을 둘러있고 검고 푸른 저 눈빛은 사해바다 비추시며 광명 속에 하신 불이 한량없이 많으시고 보살대중을 좋아함 또한 그지없나이다. 중생제도 이루고자 48원 세우시고 구품연대로 중생을 비안으로 이끄시네.
남서방 극락세계 대자 대비 아미타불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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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타불.
보내줄게.
발일체업장 근본득생정토다라니 나무 아미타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야타 아미리 도바가란다 가미니 가가나 다리 사바. 아미타불 청정법신 금빛으로 찬란하고 거룩하신 상호 광명 착할 리가 전혀 없네. 아름다운 백호광명 수미산을 둘러있고 검고 푸른 저 눈빛은 사해바다 비추시며 광명 속에 화신불이 한량없이 많으시고 보살대중을 좋아함 또한 그지없나이다. 중생제도 이루고자 48원 세우시고 구품연대로 중생을 비안으로 이끄시네. 남서방 극락세계 대자 대비 아미타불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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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발일체업장 근본득생정토다라니 나무 아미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야타 미리 도바비
나무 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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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제업장 근본 득생정토다라 나무 아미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야타 미리 도바비야 미리다 식담바비야 미리다 비가란제야 미리다 비가람다 가미니 가가나 지다
가리사바
나무 아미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야타 미리 도바비 아미리다 식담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야 미리다 비가람다 가미니 가가나 지다
가리사바
나무 아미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야타 미리 도바비 아미리다 식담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야 미리다 비가람다 가미니 가가나 지다
도바비 아미리다 식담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비가란다 가미리 가가나 지다가리 사바
나무 아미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야타 미리 도바비 아미리다 식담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비가람다 가미니 가가나 지다
사바
아미타불 청정법신 금빛으로 찬란하고 거룩하신 상호광명 짝갈리가
전혀 없네.
나무 아미타불 잘 가라. 오빠 얘도 안으로 보내주자. 더 깊이 들어가자.
이게 눈이 안 보여서.
광명 속에 와신 한량없이 많으시고 보살 대중을 도와함 또한 그지 없나이다.
내가 줘봐. 내가 저기 보낼게. 저기 보내면. 저기
중생제도 이루고자 48원 세우시고 구품연대로 중생을 비안으로 이끄시네. 아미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야타 미리 도바비 아미리다 식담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비가란다 가미니 가가나 지다가리 사바 나무아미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야타 미리 도바비 아미리다 식극락생 발언 아미리다 비가란다 가미니 가가나 지다가리
미리다 비가란제 사바
아미타불 청정법신 금빛으로 찬란하고 거룩하신 상호강면 짝할 이가 전혀 없네. 나무아미타불 극락왕생 발언 있고 검고 푸른 저 눈빛은 사의 바다 비추시며 광명 속에 와신불이 한량없이 많으시고 보살대중을 교화함 또한 그지없나이다.
산을
중생제도 이루고자 48원 세우시고 구품연대로 잘가 애기들아. 극락왕생 발언. 나무서방 극락세계
대자대비 아미타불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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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타불 발일체업장
근본득생정토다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다가미니 가가나 지다가리사바 나무아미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아타 아미리 도바비 아미리다 시땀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비가란다 가미 가가나 지다가리사바 나무아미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아타 아미리 도바비 아미리다 시땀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비가람다 가미 가가나 지다가리사바 아미타불 청정법신 금빛으로 찬란하고 거룩하신 상호강면 짝할 이가 전혀 없네. 아름다운 백호강면 수미산을 고 검고 푸른 저 눈빛은 사의 바다 비추시며 광명 속에 하신 불이 한량없이 많으시고 보살대중을 교화함 또한 그지없나이다. 중생제도 이루고자 48원 세우시고 구품연대로 중생을 피안으로 이끄시네. 나무서방 극락세계 대자대비 아미타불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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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일체업장 근본득생 정토다라니 나무 아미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아타 아미리 도바비 아미리다 시땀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비가람다 가민 가가나 지다가리 사바하. 나무 아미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아타 아미리 도바비 아미리다 시땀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체 아미리다 비가람다 가미니 가가나 지다가리 사바. 나무 아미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아타 아미리 도바비 아미리다 시땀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체 아미리다 비가람다 가미니 가가나 지다가리 사바. 나무 아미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아타 아미리 도바비 아미리다 시땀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체 아미리다 비가람다 가미니 가가나 지다가리 사바하. 아미타불 청정법신 금빛으로 찬란하고 거룩하신 상호광명짝할 이가 전혀 없네. 아름다운 백호광명 수미산을 둘러있고 검고 푸른 저 눈빛은 사의 바다 비추시며 광명 속에 화신불이 한량없이 많으시고 보살대중을 교화함 또한 그지없나이다. 중생제도 이루고자 48원 세우시고 구품연대로 중생을 피안으로 이끄시네. 나무서방 극락세계 대자대비 아미타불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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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타불.
발일체업장근본득생정토다라니 나무 아미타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아타미리 도바비야 미리다 시땀바비야 미리다 비가란제야 미리다 비가람다 가미니 가가나 지다가리 사바. 나무 아미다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아타미리 도바비야 미리다 시땀바비야 미리다 비가란제야 미리다 비가람다 가미니 가가나 지다가리 사바. 아미타불 청정법신 금빛으로 찬란하고 거룩하신 상호광명짝할 이가 전혀 없네. 아름다운 백호광명 수미산을 둘러있고 검고 푸른 저 눈빛은 사의 바다 비추시며 광명 속에 화신불이 한량없이 많으시고 보살 대중을 교화함 또한 그지없나이다. 중생제도 이루고자 48원 세우시고 구품연대로 중생을 피안으로 이끄시네.
나무 서방 극락세계 대자대비 아미타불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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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타불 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일체업장
근본득생 정토다라니 나무 아미타바야 다타가다야 타지아타미리 도바비 아미리다 시땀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비가람다 가미니 가가나 지다 가리사바 나무 아미타바야 다타가다야 다지아타미리 도바비
아미리다 시땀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비가람다 가미니 가가나 지다 가리사바하 이다바야 다타가다야 타지아타미리 도바비 아미리다 시땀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비가람다 가미니 가가나 지다 가리사바하. 이와 같은 공덕으로 시방법계 모든 중생들이 심신발심 잘하여 무식업치음 무명업법장 해탈 탈겁하고 재앙은 소멸하고 지혜와 복덕은 증장하고 부처님 바른법에 의지하고 바른법을 받아지며 바른법을 행하여 부처님 시봉 잘하고 부처님 기쁘게 해드려 기필코 반드시 모두 다 같이 극락나서 부처님 뵙고 극락왕생하여 부처님 뵙고 성불하길 발원합니다. 2차 공덕 보급어 일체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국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부처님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